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이낙연 신당 창당대회 했죠. 이번 주말에 이제 이준석 신당 창당대회 합니다. 그러면 아마 그 다섯 개에 이르는 제삼지대 신당 어, 모습이 제대로 다 갖춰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당 이름들이 하도 비슷비슷해서 여러분 헷갈리시죠? 이낙연은 새로운 미래, 그 다음에 이준석은 개혁신당, 그 다음에 조응천, 김종민, 박원석, 여기는 미래대연합, 그 다음에 금태섭은 새로운 선택, 양향자는 한국의 희망, 이렇게 다섯 곳인데요. 그냥 사람 이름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외우기도 쉽고 기억하기도 좋고, 그것이 그리고 본질입니다. 지금 이러한 당 이름들 다 없어집니다. 네, 이 기억할 필요 전혀 없는 이름들이고, 사람 이름은 아마 이제 계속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으로 꼽아본다면 그냥 대표들만 꼽겠습니다. 이낙연, 이준석, 조응천, 금태섭, 양향자, 이렇게 다섯 사람. 조국 전 법무장관은 아마 그 뭐 진보연합 그쪽으로 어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는 나오고 있는데, 조국은 아직도 어 은인자중 암중모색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쪽으로 갈까? 뭐 이낙연 쪽으로는 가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글쎄요, 두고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송영길, 여기도 그 위성정당 만들겠다, 연합정당 만들겠다 그랬는데 송영길 지금 교도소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일은 아마 흐지부지 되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 다섯 개 신당 이제 거의 모습을 갖췄는데, 이것들이 속도를 내면 낼수록 민주당에는 불리하고 국민의힘에는 유리하다, 아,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당이 수도권하고 호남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시하고 있다. 지금 이낙연 당은 지지율이 약 팔 퍼센트, 이준석 당은 지지율이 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와 있는 이제 에스비에스 여론조사 결과가 있는데, 모두 다 호남과 수도권에서 지지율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럴 경우에 더불어민주당의 타격이 크다, 이렇게 보는 것이지요. 국민의힘 쪽에서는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민주당 쪽이 더 움츠러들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긍정론을 펴고는 있습니다. 다만 이천십육 년 그때 총선 때처럼 공천 잡음이 생긴다든지 또는 총선을 앞두고 당 내부에서 여러 가지 구설과 설화가 생긴다든지 할 경우에는 그 반사이익을 신당이 가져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민주당 쪽은 이제 불안해하고 있고 여당은 내색은 안 하지만 은근히 반기는 그런 쪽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당들이 원래 우리가 다섯 개를 얘기했지만 국민의힘에서 떨어져 나간 건 이준석 하나뿐이고 나머지는 다 민주당에서 떨어져 나온 것들입니다. 따라서 민주당 쪽 표를 갉아먹는 게 당연한 것이죠. 심지어 이준석 지지율 중에는 민주당 쪽으로 기울었던 중도층이 이준석 신당에게 표를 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민주당이 사뭇 불리한 구도로 가고 있다. 지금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낙연 신당 때 이낙연 전 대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존 야당은 도덕적, 법적으로 떳떳하지 못하기에 윤석열 정권을 충분히 견제하지 못한다. 따라서 꿀릴 것 없는 사람들이 모여 정권을 꾸짖고 대안을 내놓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 재판 리스크, 민주당은 방탄정당, 일인 정당. 그래서 윤석열 정부를 견제하지 못한다. 나 이낙연 신당, 새로운 미래, 여기는 꿀릴 것 없는 사람들만 모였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낙연 신당 쪽에서는 계속해서 이준석한테 뻐꾸기를 날리고 있습니다. 러브레터, 함께 가자. 어, 이낙연과 이준석이 정치 지향이 달라 통합이 어렵다, 뭐 이런 지적이 있자 여기에 대해서 이낙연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지와 북한 문제에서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갈 수 있다. 이제 이런 거고요. 이준석은 자세가 좀 뒤로 누웠습니다. 뭐라고 하느냐? 이제 미지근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이준석 쪽에서는 설 연휴 전에 통합은 너무 빠르다. 국민의 뜻에 따라 따로 갈 수도 있다. 따로 국밥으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준석 쪽이 지지율이 조금 더 높으니까 이른바 갑질하는 거죠. <laughs> 그렇게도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데요. 만약 이낙연 신당 쪽에 현역 의원들이 거기에 가령 어 뭐 대여섯 명 혹은 열 명 이렇게 되면은 지금은 이준석이 갑, 이낙연이 을 이렇게 돼 있지만 이 위치가 순식간에 뒤바뀔 수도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이낙연 신당하고 조응천 원칙과 상식, 뭐 미래 대통합 여기가 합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들 보고 있잖아요. 같은 민주당 뿌리니까. 그러면은 벌써 현역 배지가 거기에 딱 가는 겁니다. 세 개가 가는 거지요. 그 다음에 민주당 내에는 이낙연계라고 분류됐던, 물론 나중에 이제 이낙연 전 대표가 미국에 가서 오랫동안 머무르고 이러면서 이제 와해가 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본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뿌리는 뿌리인 겁니다. 그 이낙연계, 뭐 가령 설훈, 뭐 이개호, 윤영찬, 뭐 이병철, 이런 이병훈, 이런 이제 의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원들 서른 명 중에 적어도 삼분의 일만 이낙연 신당으로 가도 현역 금배지가 열 개가 가는 겁니다. 그건 돈과 조직이 간다는 뜻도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어서 설 전까지 다들 지금 이제 사태를 예의주시 관망하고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물밑에서 오리가 발을 막 하듯이 실무진들끼리 엄청난 지금 물밑 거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